아이고, 여기 있는 집들이 다 탔습니다. 이게 영덕 산불 현장, 그 현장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날도 맑고 다 좋은데 이제 바로 앞에 그 산불 현장이 이제 바닷가만 하고 다 나오네요. 여기가 영덕 창포입니다. 바다도 이쁜데 벌써 앞에 이제 나무가 시커멓게 보이기 시작합니다. 지금 바로 왼쪽에 보이는 산부터 여기가 지금 다 하마가 휩쓸고 간 자리입니다. 이 영덕 바닷가 마을이 지금 이 지금 보이시는 게 다 하마가 휩쓸고 간 자리예요. 안타깝습니다. 안타까워. 이 데크도 불에 탔고 아저씨들이 데크 보수공사도 하고 있고, 여기 지금 보이는 이 나무들 다 탔습니다. 이 시커멓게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위에 저 꼭대기에 있는 나무들 다 시커멓습니다. 지금. 등대, 아, 그 등대는 피해는 없네요. 여긴, 여기는 홀랑 다 탔습니다. 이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기.
영덕 풍, 영덕 풍력단지 여기도 새카맣게 다 탔습니다 지금. 그리고 이 바닷가에 여기도 다 불 먹었습니다 지금. 소나무들도 불 다 먹고, 아이고 매점도 홀라당 아니고 매점도 타버렸네. 다 타버렸네. 이 아름다운 바다에 바닷가까지 다 타버렸습니다. 자, 여기 여기가 어디냐면 창포 여기 전망대인데 이게 매점 홀랑 다 타버렸어요. 여기가 갈림길인데 지금 축산, 우측으로 하면 축산이고, 근데 이쪽이 이제 작살 났다는 거지. 자, 여기 밑으로 여기 보시면 이 바닷가 쪽으로도 새카맣게 다 탔습니다 지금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여기 밑에 있는 집도 홀라당 다 타고 아수라장입니다. 아수라장. 자, 여기가 무슨 마을이고, 이야, 이거 새카맣게 그냥 집이고 이거 새카맣게 타고 다 탔습니다. 이게, 이게 보십니까? 이게? 무슨 마을이고, 이거?
대탄, 대탄.
대탄이란 말인데 마을 전체가 이 안쪽으로 한번 보세요. 안쪽으로 마을 전체가 다 탔습니다. 이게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이, 이 보세요. 이 대탄 마을.
다 견적이 안 나오네. 견적이 안 나와. 대탄마을. 지금 아직도 여기 전기가 안 들어옵니다. 그래서 지금 한전에서 전기 긴급 복구공사도 하고 하는데
선이 다 녹아나겠어요.
선이 다 녹아가지고 뭐 다 타가지고 뭐 있나.
작살났네 여기 동네.
여기가 노물이라는 곳인데 대립에도 많이 나왔던 곳입니다. 이 노물이 마을이 전체가 작살 난, 난 곳인데,
여기 저, 저 다 끝이네.
저 보면 펜션 저기 안에 보시면 새깜짝이 집들 다 작살나고 지금 이 노물이 여기 집들도 다 작살나고, 아이고 아직도
대나무하고 됐어요.
저 잔불, 잔불을 잡는다고 노물이 여기 대나무 다 넘어가고 불난 현재입니다. 대나무 산이 되고니까 아, 이 하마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왔습니다. 엄청나게. 와, 여기 한번 볼까요? 어, 아까 보고요. 야, 지금 한번 보세요. 그런 냄, 그런 게 엄청 냄새 납니다. 많이 납니다. 이 방파제는 피난다고 올리니까 여기. 야, 요 전면에 있는 집.
아이고야.
이 전면에 있는 집 홀랑 다, 다 탔고. 아이고, 여기 있는 집들이 다 탔습니다. 이게
성한 데가 없구나.
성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. 이게 노물이.
안에는 완전히 작살났네.
저기 펜션, 펜션도 그렇고 뭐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.
콘크리트
아, 진짜 최악의 현장이네. 최악의 현장. 저기, 아이고, 여기, 여기 지금 노물, 노물리 그냥 성한 게 없습니다. 노물리에는. 여기 보이십니까? 홀라당, 홀라당 다 타고. 아이고, 요, 요, 뭐, 펜션 뭐 이런 거 뭐, 그냥 껍데기만 남았어, 껍데기만. 대리비, 대리비 넣, 보여주던 그대로입니다, 이거 지금. 홀라당 다 타고.
아, 이 그냥 어장을 내네. 그냥 어장을 내. 다 탔으면 다 탔어. 경정 일, 이, 경정 일, 이 마을 횟집하고 펜션 뭐 아예 새감습니다. 마을 자체가.
안쪽에도 자세.
오랜만에 하늘이 좋긴 좋은데 지금 집들이 워낙 많이 타가지고 매캐한 끄는 냄새는 엄청나고 지금 그냥 숨 쉬지 못해. 다들 마스크 끼고 동네 주민분들 마스크 끼고 생활하는데 이, 이리 하, 이리 한가한 바닷가 마을에 하룻밤에 작살 내버린, 하룻밤 딱 화요일 저녁 박살 내버린.
아이고야.
자, 석동마을
밑에는 다 탔다.
완전 요 밑에 쪽으로는 다 탔는데 이거는 드론을 띄울까 말까 하다가 안 띄울랍니다. 그냥 한 군데만 띄울랍니다.
방송 나와서 나네.
아, 유튜버들 방송국 아니면 유튜버들
노물이 아주 대놓고 촬영하네.
누가?
그렇지. 삼각대가 엄청 세워놨네.
그렇지. 아, 이, 이 작살나. 아유, 이 좋은 펜션 작살나는 식당인지 펜션인지. 어디
쎄, 어, 밑에가 직방이고.
석동. 아유.